때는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이야.
한 아이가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놀고 있었어.
근데 한 친구는 집에 갈 시간이 돼서 갔는데 그 친구는 집에 안 가고 혼자 남아서 그네를 타고 있었던 거야.
근데 그러다 갑자기 이 아이의 행방이 묘연해지게 돼. 이 아이가 바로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이백오 동에 살고 있던 이형호.
이형호.
이형호 군이야. 근데 이상하잖아. 분명 아이가 놀이터에서 놀다가 와야 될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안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 이우실 씨가 경찰에 신고를 했어.
그리고 열한 시 삼십 분에 범인으로부터 전화 한 통이 걸려와.
저희가 형호군 데리고 있습니다. 이틀 뒤에 전화할 테니 현금 칠천만 원하고 카폰이 달린 자동차를 준비하세요.
그 근데 그 카폰이 그게 뭐야?
카폰이 그 시대에 있던 건데 그 자동차 안에 달린 전화기를 얘기한대.
음,
유괴 일 일째 기자들은 다 알고 있었어. 이형호 군이 유괴되었다는 사실을.
근데 언론에 쉽게 공개할 수가 없었지.
왜, 왜 그랬지?
언론에 퍼지면은 범인 입장에서는 아, 이제 뭐 경찰이 개입됐겠구나 다 생각할 수 있잖아.
아, 좀 위협감이 들겠네.
그치? 어, 어. 유괴 이 일째
일월 삼십일일이었어.
전화 한 통이 와. 여기 서초경찰서 형사인데요. 거기 있는 형사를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어, 이렇게 전화가 와.
형사를?
범인은 되게 똑똑한 사람이었어. 경찰이 개입됐나 안 됐나를 확인하려고 전화를 한 거야.
와.
경찰인 척해서. 근데 그 전화를 형호군의 새어머니인 계모가 받게 돼.
근데 옆에 또 형사분께서 쉿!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라고 대답을 해.
그래서 전화를 받았던 계모가 아니 무슨 가정집에 형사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위기를 모면하게 되지.
이틀 후 범인으로부터 한 번 더 전화가 걸려와. 김포공항 국내선 재주차 이 구역에 와가지고 돈이 든 차량을 시동을 걸린 채로 전조등을 두 번 켜라는 제법 까다로운 요구를 해.
이형호 군의 아버지는 범인의 말을 다 따랐어.
음,
자식을 만나야 되니까.
맞지.
너였어도 그럴 거잖아.
간절하지, 지금.
어, 따를 수밖에 없어.
본인 문제가 아니야, 지금.
그래.
음,
근데 여기서 화가 나는 건 그러고 범인은 세 시간 동안 나타나질 않았어.
결국 나타나지 않고 또 다시 전화가 걸려와.
음,
아버님, 왜 약속을 지키지 않으신 건가요? 뒤에 사람이 타고 있던데요? 라고 하시는 거야.
근데 형호군 아버지는 아니니까 당연히 계속 부인을 했지. 근데 오히려 범인은 형호군 아버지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약속을 안 지켰다고.
음.
그리고 그 후에 범인의 지시는 계속돼.
대한극장 앞에 차를 두고 건너편 제과점에 들어가 있으라고 지시를 해.
근데 너무 늦은 시간이라 빵집 문은 닫은 거야. 그래서 그 근처에 있는 치킨센터 문은 열려 있었대. 그래서 치킨센터로 가라고 얘기를 했어. 물론 똑같이 차 문은 열어놓은 상태로.
그래서 아버지는 범인이 시키는 대로 치킨센터에 가서 기다렸어.
근데 범인이 왜 그랬을 것 같아? 왜 자꾸 김포공항 갔다가 대한극장까지 갔다가 왜 그렇게 계속 이동시켰을까?
경찰이 있었지 않았을까?
어,
뭐 좀 떠보는,
맞아. 정확, 정확해.
장소를 계속 바꿔가면서 아버지가 움직이면 만약에 경찰이 따라오고 있었다면 똑같은 차가 뒤에 붙을 거 아니야. 범인은 그걸 확인하려고 했던 거지.
근데 그때 계모한테 전화 한 통이 가.
애에 대한 애착이 없으시군요. 제가 분명히 말씀했을 텐데요. 경찰한테 알리지 말라고. 계속 잡아 떼실 건가요? 라고 하는 거야.
근데 봐봐. 경찰이 따라 붙고 있긴 했었대. 그러니까 잠복을 하고 있긴 했었대. 근데 완전히 행인으로 위장을 한 상태여서 알아볼 수가 없었을 거래, 절대로.
근데 계모가 거기서 당황을 한 거야. 아, 죄송해요. 애 아빠가 무서워가지고 삼촌이랑 같이 나갔나 봐요.
그럼 누구랑 같이 갔다라는 것을
인정한 거지. 계모, 계모가.
인정한 거네, 뭐. 계모가 범인한테.
그치. 어. 그것은 결국 직접적으로 경찰이 같이 갔어요 라고 말한 건 아니지만 결국 경찰이 같이 있다는 사실을 시인한 거야.
어.
그래서 그 다음에 범인이 약속 장소를 광화문으로 바꿨는데 그때도 범인은 나타나지 않았어.
그리고 결국 이게 삼 일째가 되었어.
다시 한번 카폰으로 김포공항으로 오라고 지시를 해. 그런데도 또 나타나질 않아.
그리고 범인한테 다시 전화가 걸려와.
이번에는 새벽 두 시 이십 분에 종로구 세종로 교보문고 앞에 돈뭉치가 든 차를 그대로 세워둘 것을 지시를 했어.
형호군의 어머니는 가판대 뒤에 몸을 숨겨서 범인이 누군지 확인을 하려고 그래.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저기 지하도로 보이는 데서 이십, 삼십 대쯤 되는 남자가 그 계모 차를 주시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계모는 바로 형사들한테 전화를 했어. 저기 어떤 남자가 계속 저희 차를 주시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그러자 경찰은 아, 지금 저희가 함부로 움직였다가 저희 위치가 발각될 수도 있습니다. 라면서 잠깐 머뭇거려.
결국 범인은 눈치를 채고 도망가 버려.
아, 뭐야. 그럼 간보지 말고 바로 잡지. 아깝네.
유괴 칠 일째가 됐어. 이번에 범인은 어느 버스 정류장 옆에 있는 쓰레기통으로 가보라고 해. 그, 그 쓰레기통 위에 쪽지를 하나 올려놓은 거야, 범인. 그 쪽지에는 이 다음에는 어디로 가라 이렇게 지시사항이 적혀 있었어.
이제 전화로 안 하고.
음, 전화로 안 하고 쪽지에 적혀 있었어.
그 쓰레기통 위에 붙어있던 첫 번째 음. 포스트잇에는 태극당 밑에 있는 코끼리 분식점 앞에 있는 조선일보 게시판 앞에 앞으로 가라 이렇게 음. 적혀 있었어.
그거를 계속 따라가 보니까 마지막에 은행 계좌가 적혀 있어. 거기로 돈을 입금하라고.
이게 총 두 개의 계좌번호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 한일은행에 윤정수라는 이름으로 개설된 계좌가 하나 있었고 상업은행에 김주선이라고 개설된 계좌가 하나 있었어.
이렇게 두 계좌에다가 이천만 원씩 입금하라는 지시를 내려.
그때는 그런 실명제가 없던 시기였어.
아, 그럴 때 없었구나.
어. 다른 이름으로 계좌를 개설할 수가 있던 시기였던 거지.
그럼 내가 너 이름으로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치? 어.
근데 이제 경찰이 범인이 돈을 찾을 수 없게 마감 시간에 돈을 입금을 하라 한 거야. 은행 마감 시간에. 그래야 이제 마감이 열 시면 그 뒤로 출금을 할 수가 없잖아, 범인이.
아, 내일 다 대기해 놓으려고.
음, 그렇게 얘기를 했어.
음.
그럼 쉽게 생각해보면은 아, 은행에 있는 씨씨티비만 확인하면은 범인 잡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응, 맞지.
어. 근데 <laughs> 그때는 은행에도 씨씨티비가 없던 시절이었어.
씨씨티비가 없던 시절이야?
어.
은행에?
어.
근데 또 우연치 않게 이 과정에서 목격자가 발생해. 그 계좌를 개설해준 은행원.
그 사람이 유일한 목격자야, 그 범인의. 범인이 상담사한테 통장 하나 개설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
응,
근데 상담사는 아, 뭐 지금 이율 좋고 조건 좋은 계좌 개설 방법이 있습니다.
응,
그랬더니 범인이 아, 뭐 송금만 받을 건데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빨리 되는 걸로 해주쇼 이렇게 한 거야.
어,
어.
벌써 유괴 십오 일째야.
이월 십삼일이고 범인한테 또 한 번 전화가 왔어.
이 주가 넘게 흘렀잖아, 시간이.
이제 가족들도 좀 지쳤겠지. 십오 일째인데. 어.
그래.
아, 이 생사도 모르고 시키는 대로 다 하고.
그래서 범인한테 저기요, 우리 형호는 잘 있나요? 목소리 좀 들려주세요. 계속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여기서 범인이
애에 대한 예측이 없으신가 봐요. 형호, 살리고 싶지 않으신가요? 라고 말하는 거야. 오천만 원을 가지고 팔팔도를 타고 가면 서울교가 있는데 그 밑에 철제 박스에 메모지를 돌로 눌러 넣었다는 거야.
그래서 가족들은 뭐 어떡해, 형호 찾아야지.
메시지를 보니까 철제 박스 안에 돈을 넣으라는 지시가 적혀 있었어.
그러니까 그 범인은 그 주변의 지리와 특성을 너무 잘 알고 있었던 거지.
또 어디서 지켜보고 있을 수도 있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이제 형호군 아버지가 돈을 준비를 했지. 근데 위에는 다 십만 원권이었는데 이 밑에는 다 가짜 신문지 돈이었어.
아이를 찾지 못했는데 그냥 오천만 원을 줄 순 없는 거잖아.
아,
철제 가방에 돈을 넣어두고 이영호 군 아버지와 어머니는 그 자리를 그대로 떠났어.
어,
왜냐면은 그 전에 경찰들이 잠복해 있기로 이미 얘기가 된 상황이었거든.
이미 얘기, 어,
근데 너무 속상하게 여기서 결정적인 실수가 하나 생겨. 원래 경찰들이 잠복해 있기로 한 위치가 있어. 근데 그 위치를 공유하는 과정에서 착오가 생긴 거야.
서울교 밑이잖아.
응,
그거를 여기라고 쳐. 근데 약 이백 미터 떨어진 고수부지에 잠복을 하고 있었던 거야.
응,
근데 그 와중에 열 시 십 분이었나? 범인은 정차하지 않은 상태로 달리면서 그냥 돈을 낚아채서 가. 그러니까 잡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였는데 놓쳐버린 거지.
아, 어떡해. 돈도 가짜였다며.
응. 새벽 한 시에 범인으로부터 다시 전화가 와.
아버님, 가방 안에 가짜 돈이 섞여 있더라고요. 형호, 별로 보고 싶지 않으신가 봐요. 그래도 경찰한테 신고 안 한 건 감사히 여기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고 뚝 끊어.
근데 범인이 결국 돈을 못 받았잖아.
그치.
어.
결국에는,
거기서 끝날까?
또 이 범인 같은 경우에는 며칠 있다 또 전화가 오지 않을까?
응, 맞아.
또 와.
다음날 또 전화가 와.
이번에는 대치동 은마아파트 횡단보도 오른쪽 쓰레기통에 쪽지를 넣어놨대. 이게 벌써 마흔여섯 번째 전화야.
십육 일 동안?
어. 근데 더 황당한 건 뭐냐. 이번에는 아무런 쪽지가 없었어. 쓰레기통에 가봤더니. 그럼 자, 이제 남은 건 뭘까?
뭘까?
은행 계좌.
유괴 이십일 일째에 범인이 한일은행에 입금시켰던 돈을 인출하려 했어.
그게 얼마였지?
이천만 원.
근데 경찰들이 조치를 취해놓은 상태였어. 출금을 못하게. 근데 오후 세 시 삼십 분쯤인가? 김주선 이름으로 출금을 시도한 거야. 그래서 은행에 가서 돈을 빼겠다 얘기를 하는데 은행원의 컴퓨터에는 주의 경고가 떴어. 돈을 인출할 수 없다. 은행 경찰들이 막아놨으니까.
근데 은행원 입장에서는 이게 얘가 뭐 신용불량자인지 어?
어,
아니면 진짜 유괴범이어서 경찰이 막아놓은 건지 모르잖아.
모르지.
은행원이
뭐 지금은 인출이 안 된다. 안쪽에 들어가서 저희랑 얘기해 보시겠어요? 라고 말을 하자마자 범인은 바로 도주해버리지.
경찰 붙은 거 아니고.
응. 막아놨다는 걸 알았으니까. 근데 여기 은행에 갔을 때 썼던 뭐 메모지 이런 데는 지문이 하나도 남아있지가 않아서 찾을 수가 없었어. 꼼꼼한 사람이었지, 범인이.
실종 사십사 일째가 됐어. 안타깝지만 형호군은
응,
시신으로 발견됐어.
한강시민공원 배수로에서 도색 작업을 하던 직원이 발견을 해.
어떡해.
발견 당시 이 두부랑 몸 곳곳에 폭행 흔적이 있었고 눈과 입이 테이프로 막아낸 상태에서 손발은 결박되어 있던 상태로 발견됐대.
그리고 또 하나의 증거물로 나온 게,
부검 결과 위장에 그날 당일 친구네 집에서 먹었던 음식이 나왔던 거야.
이영호 군은 유괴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응.
죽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처음에 죽이고 부모님들한테 뻔뻔하게 돈을 요구를 했다는 거야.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나 싶지?
네.
음.
이후 범인과 얘기를 나눠본 은행원이 한 명 있었잖아.
응.
그 은행원의 기억을 토대로 몽타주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비공개 수사에서 전면 공개 수사로 바꿔.
그리고 그 통화를 했잖아, 계속 범인이랑. 그때 녹음되었던 목소리를 가지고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성문 분석을 했는데 여기서 좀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밝혀졌어.
이영호 군의 친척인 이상재 씨와 목소리가 일치한다는 결과가 내려지게 돼.
어?
그래서 이상재 씨를 조사를 해봤어. 근데 또 안타깝게도 이상재 씨는 그 범행 당일에 경주에 있었다는 알리바이를 증명을 했어.
음,
음, 그래서 이상재 씨는 체포는 못하고 범인이 아닌 걸로 밝혀져서 안타깝게도 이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됐지.
그리고 얼마 전에 이천십오 년에
응.
이영호 군의 아버지인 이우실 씨가 인터뷰를 진행하는데 그 인터뷰에서 사람의 목소리는 변하지 않는다고,
어.
나는 지금도 범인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그렇게 인터뷰를 해.
그래서 우리가 이 범인을 찾지는 못했지만 꼭 기억해야 될 게 두 개 있어. 이 범인의 몽타주랑 범인 목소리.
저희가 그때 아빠한테 요구한 사항일 텐데요. 얘기가 됐나 모르겠네요. 근데 목소리가 전화 받는 목소리가 틀린 것 같아요. 다시 전화 드릴게요. 아까 전화 받으신 분 맞습니까? 알겠으니까요.
네, 여보세요.
지금 바로 내려가셔가지고요.
네.
어, 정확하게 지금 삼십사 분 조금 지났으니까 사십 분에 뒤트렁크를 좀 열어주십시오. 뒤트렁크를 여셨다가 끝까지 다 여셨다가 다시 닫으셔가지고요.
네.
바로 지금 공항 국내선으로 좀 오십시오. 김포공항 국내선입니다.
네, 알았습니다.
주차장이요.
네네.
어, 그런 범죄자는 정말 이 사회에서 없어져야 되는데 못 잡아서 너무 아쉽고 듣는 내내 진짜 되게 놀라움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계속 상상치도 못한 일들이었어가지고 너무 아쉬운 마음입니다.
어, 우선 처음에 들었을 때는 되게 아, 금방 범인이 잡히겠구나, 뭐 금방 찾겠구나, 찾겠거니 했는데 이게 하루 이틀 뭐 계속 시간이 흐르는데 우리 친구는 돌아오질 않고 그 범인의 범인이 이제 부모에 대한 협박은 길어지면서 이게 잘 모르겠어요. 제가 만약에 부모 입장이었다면 어, 정말 죽고 싶을 심정이었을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이런 아동폭력 같은 일 같은 일은 안 일어났으면 또 좋겠고, 이제 다들 목소리나 이제 몽타주 같은 거를 계속 보면서 기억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가끔씩 한 번씩 보면서 기억을 계속 해나갈 생각이고요.
어, 네. 우선 되게 민망하네요. 원래 여기 오기 전에는 굉장히 정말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오니까 떨리고 되게 민망하네요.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이제 누가 되지 않도록 매번 이제 꼬꼬무를 한 번씩 습득하고 왔는데 막상 잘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되게 이런 자리에 있어서 영광스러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이제 오기 전에 너무 걱정을 하고 왔거든요. 힘들 줄 알고. 얘기해 주시는데 편하게 얘기해 주셔서 이제 편했고, 이런 안 좋은 얘기였지만 들으면서 좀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지 않았나, 아동폭력에 대한 생각을 좀 더 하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처음에 왔을 때는 한 카메라 한 대 정도로 할 줄 알았는데 혹은 막 휴대폰 카메라로 할 줄 알았는데 카메라가 세 대나 있어가지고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고 그래도 재밌었던 기억에 남을 것 같은 촬영이었습니다.
네, 항상 좋은 컨텐츠 만들어주시는 이로운에게 매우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재밌는, 즐거운 컨텐츠 항상 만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꼬꼬무라는 프로그램을 되게 티비에서만 보다가 직접 해보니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기획을 굉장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이로운 화이팅! 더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어주세요.
네, 이로운 여러분들 굉장히 잘생기고 이쁩니다. 어, 그리고 옆에 계신 본승, 찬열, 수정, 소연, 민지 다들 똘똘 뭉쳐서 앞으로 저희에게 이로운 것들을 남겨주시고 힘을 쏟아주시는 이로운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차 뒤에 누가 타고 있던데요. 네, 식사를 중지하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뒷좌석에 누가 타고 있었어요. 뒷좌석에 누가 타고 있었다고요. 무슨 말씀하십니까? 제가 그 주위를 몇 번이나 돌았는데요. 그 구석장에다가 차 혼자 달라당 세워놓으면 어떡합니까? 어떡하시겠습니까?